Go go go. 도민 8,500원, 일반 11,500원. 날씨는 괜찮다.
응. 해가 떴네.
여기는 유진팡입니다. 유진팡. 유진팡. 일단 쭉 가면 되지? 그냥 이 화살표 따라서.
어.
진짜네?
응. 어?
이거 아닌데.
어? 동백꽃.
와, 저기 밑에 있나 보다.
아, 있네, 있네, 있네.
실망할 뻔했어. <laughs> 그지?
큰일 날 뻔했다. 동백꽃 왔는데.
<laughs>
이 꽃길도 있네, 꽃길도.
우와. 오. 근데 이쁘게 나오긴 하는데? 아, 근데 꽃이 많이 없네. 깜짝이야. 네. 근데 한산해서 좋다, 그치?
여기는 좀 많이 폈다.
와!
딱 여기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꽃이 점점 더 많이 나오네?
여기가 딱.
이쪽인가? 근데 바람이 미쳤다. 근데 너무 예쁘다.
정말 갑자기 귤이 나온다고?
근데 여기 괜찮다.
아, 이렇게 피니까 이쁘다.
예쁘다.
응.
왕방갑서. 여기는 파파야 파인애플.
왕방갑성.
깜짝아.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사원이 좋아하겠다.
따뜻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습하다, 근데.
습기 찼어, 카메라에.
어, 엄청 습해, 지금.
카메라 습기 짱이다. 우와, 우와.
진짜 습하다.
대박이다. 아, 여보, 이 사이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코코넛이 있네.
신기하다.
대박, 우리 사이로 들어가 보자.
들어도 돼?
다 들어가 있는데?
그래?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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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망고? 이게 망고야? 우와. 대박이다. 헉, 너무 신기한데?
응.
여기가 동남아 아니야?
오.
우와.
요거는
이게 파파야?
합니다.
그래? 아, 파파야.
파파야가 나무에서 주황색으로 익으면 과일로 먹는데요.
파파야?
그 맛을 본 콜럼버스가 천사의 열매라고 표현했을 만큼 달콤하고
오,
아,
맛있답니다.
천사의 열매.
천상의 열매 파파야.
맛있답니다.
우와. 이렇게 아예.
코코넛은 사계절 내내 열매를 맺습니다.
코코넛! 어딨어?
현지에서는 갈증이 날 때 물 대신 먹는다고 합니다.
코코넛 어딨어?
코코넛 즙은 숙취 해소에 특히 좋다고 하는데요. 코코넛을 먹을 때에는 빨대로 코코넛 즙을 먼저 마신 후 구멍을 넓혀 코코넛 내벽을 숟가락으로 파서 먹는답니다.
근데 설명해주니까 너무 좋다. 이게 코코넛이야? 저기 있네, 코코넛. 저기 코코넛이지.
응?
아니야?
파파야랑 너무 닮았다.
그니까.
그게?
다 비슷해가지고 잘 모르겠다, 그치?
그치.
우와. 아, 대박이다. 우와. 무슨 어디 막 밀림에 온 거야, 우리?
근데 밖에가 너무 건조하니까 여기 너무 좋다, 지금.
응. 그니까.
이 정도 습도 딱 좋아.
온도가 너무 좋은데? 우와, 근데 너무 신기하다. 이런 데가 있었어, 제주도에? 우와.
오른쪽 파파야 나무 뒤편에 아보카도 나무가 보이시나요?
아보카도 나무?
아보카도는 악어의 등처럼 울퉁불퉁한 껍질 때문에 악어배라고도 불립니다.
응. 아, 이건가 보다.
아보카도 나무
이건가 보다.
아보카도 나무래요.
언젠간 제주산 커피를 마셔볼 수 있겠죠?
우와. 아보카도는 어딨어?
이게 약간 악어의 그
아보카도는 악어의 등처럼 울퉁불퉁한 껍질 때문에
악어의 등처럼 울퉁불퉁하다고.
약간
악어 언젠간 제주산 커피를 마셔볼 수 있겠죠?
우리 화분에 아보카도 씨앗 심었잖아. 이렇게 커야 된다는 얘기야? 말이 안 되는데. 그치?
이게 아보카도 나무? 아닌데?
빨간 열매도 있고.
잠시 멈춰서 신기한 바나나를 보고 가세요.
이 바나나래?
바나나라고?
옆에를 보시면 핑크한 바나나가 있습니다.
핑크 바나나래. 우와.
분홍색 꽃과 열매가 보이시나요? 엄청 많아서 식용으로 재배하지는 않는답니다.
아, 식용은 아니고.
오른쪽에는 빨간 바나나가 있습니다.
우와.
줄기도 빨갛고 열매도 빨간 열매가 들립니다.
빨간 바나나.
일반적인 바나나보다 맛도 좋습니다.
우와, 이게 바나나야.
일반적인 보태. 어디, 어디? 어머나 세상에. 우와. 근데 말랐다 되게. 와, 근데 엄청 크다 바나나 나무가. 이파리 한번 만져보자. 우와. 파인애플. 근데 파인애플 이렇게 크다고? 손 찔린대.
오, 우와, 우와, 오.
잔가지가, 우와.
아파, 아파.
미쳤다, 미쳤다.
아파, 아파.
아파, 하지 마. 가시야, 가시. 근데 이렇게 커, 파인애플이? 우와, 무슨 대파 같다.
어?
대파. <laughs>
아, 파인애플 땅속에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파인애플이네.
앞쪽에 핑크핑크한 잎들이 가득 보이시나요?
어머! 우와.
아메리카 대륙에서 넘어온 열대과일 파인애플입니다.
귀엽다. 아,
나 뿌리에 있는 줄 알았어.
파인애플은 일반적인
나 이거 뽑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
과일과는 다르게 나무에서 자라는 게 아닌 땅에서 열매가 나는 과일이랍니다.
아, 아니네.
또 파인애플은 수십 장의 꽃잎 속에서 하나의 파인애플 열매를 맺습니다.
우와.
숨어있는 파인애플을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찾았습니다.
우와.
뭐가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고.
앞쪽에 비죽비죽한 이파리 가득 보이시나요?
여기도 있어요. 많아요. 어디? 애기, 애기.
아, 우와.
아메리카 대륙에서 넘어온 열대과일 파인애플입니다.
귀엽다.
대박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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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 여기. 아, 이렇게 있는 거야, 파인애플이? 여기도.
얘는 쌍이네.
어디, 어디?
이파리가 쌍으로 자라.
우와. 어떻게 이렇게 두 개가 있지? 대박. 조심하래. 손 찔림 주의라고 써있잖아.
찔렸어.
이거 잘했어.
다쳤어. 맛있겠네.
우와. 맛이 궁금하긴 하다. 신기하다. 나 이렇게 자라는 줄 몰랐어. 이거 사탕수수래.
뭐? 이거? 바나나 나무인데 이거?
아닌가? 바나나야? 바나나다.
바나나 달리는.
<laughs> 와.
단단하다.
이거 개구리 소년 이파리 그 비 막을 때 그거 아니야?
단단해.
너무 신기하다. 아, 여기 이제 바나나 따는 장소구나. 우와. 우와. 짱이다. 너무 신기한걸? 우와.
바나나 팡이 오신 것을 이렇게 커다란 바나나 나무는 과연 몇 살일까요?
대박이다.
정답은 1살입니다.
한 살인데 이렇게 커?
바나나 나무는 7에서 8개월이면 앞에 보이는 나무만큼 자라고 성장이 끝난 나무는 4개월 동안 모든 영양분.
우와.
우와.
그래서 12개월이면 우리가 먹는 맛있는 바나나를 수확할 수 있답니다.
아. 우와.
우와, 신기하다.
대박이다. 우와. 어?
1년만.
그러니까 나무 크기가 1년 만에 이렇게 되고 열매도 12개월이면 먹을 수 있대요. 모든 영양분을 다 열매에 준대잖아.
12개월이면은 이제 바나나를 수확할 수 있다.
수확. <gasps> 와, 근데 바나나가 이렇게 열리냐?
무서워.
응?
휘었잖아, 이렇게. 무거워가지고.
우와, 우와, 우와. 저 봐봐.
펴지네.
아, 무거워서 이렇게 축 처지는구나. 근데 엄청 많이도 열린다. 우와.
이 바나나 꽃이네.
어디, 어디? 그 꽃이야?
여기까지 오시는 동안 바나나 나무들 사이에서 보라색 바나나 꽃을 발견하셨나요?
아, 이거
바나나는 아래 사진과 같이 커다란 꽃을 피우는데요. 꽃잎의 한 겹 한 겹마다 한 손에 바나나가 열린답니다.
우와.
바나나 나무들 사이로 보라색 바나나 꽃을 찾아보세요.
한 겹마다 열매가 열린다고?
한 손 열린다, 한 손.
아, 우와! 그 속에 있어!
여기까지 오시는 동안 바나나 나무들 사이에서 보라색 바나나 꽃을 있는데요.
헉! 어머! 꽃인데 꽃 안에
꽃잎의 한 겹 한 겹마다 한 손에 바나나가 열린답니다.
바나나가 열려. 우와! 어머, 어머, 어머.
바나나 나무들 사이로 보라색 바나나 꽃을 찾아보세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헉, 이렇게 열리는 거야, 바나나가.
원숭이도 있다고.
원숭이? 어디? 아! <laughs> 아, 귀여워.
원숭이도 있다고.
<laughs> 와. <laughs> 귀엽다.
우와, 이거 있네. 바나나 꽃에서 열린 거야.
그래. 와. 너무 신기하다.
버블티 마을에.
그니까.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열매 꽃이 이렇게 옆에 시드네. 이 시든 게 다 꽃이었구나.
맞네.
아. 오, 이렇게 모든 영양분을 다 이렇게 주고 간다고?
어딜 가?
<laughs> 인생 마감. 희생이네, 희생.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
저기 화분 위로 아테모야 열매 하나가 달렸어요.
아보카도가 이렇게까지 나무가 돼야 되는 거야.
찾으셨나요?
말도 안 돼.
아테모야는 열대지방에서
헉, 동백 뭐야? 여기 너무 이쁜데? 여기서 찍어야 되네. 여기였네. 그지?
맑고.
와, 예쁘다. 여기 너무, 저기 너무 예뻐.
그러네.
저쪽으로 가서 사진 찍자.
어, 추웠네. 어디 갈까?
너무 예쁘다. 저 햇빛 있는 쪽으로 가자. 햇빛 쪽이 너무 예쁘다. 우와.
여기 많다.
와, 너무 예뻐. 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와, 이거. 여기 근데 동면하지, 동면.
그래? 탕으로 갑니다. 엄청 크다. 식물원.
식물원은 안 되나 봐.
아, 네. 와, 뭐야. 와, 근데 부지가 이렇게 넓어?
사장님이 돈이 좀 많으신가 봐.
<laughs> 많으신가 봐. 동백나무 한 그루에 얼마냐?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아, 근데 싸진 않을 것 같은데.
그치?
약간 동백, 벚꽃 이런 건 좀 비쌀 것 같아.
이게 자연적으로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다 가꾼 거잖아.
그렇지. 저 토끼잖아.
어디에?
이거 하얀 거.
아, 진짜네?
일로 와.
오. 아. 와, 염소가 <laughs> 너무 귀엽다. 안녕. <laughs> 아, 귀여워. 안녕. 입맛을 다시며 오는데?
안녕, 일로 와. 아무것도 없어. 위험해. 먹이도 없고.
귀여워. 배고파.
내 손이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엄마.
온다. 아, 밥 없대, 얘들아. 어디? 해.
손이야, 손. 손이야.
<laughs> 가보자. 토끼 봐봐. 여기 뭐 저기. 에? 야.
<gasps>
얘네 또 푸른 솔잎만 먹는 거.
그래? 어어.
해봐.
아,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먹는다.
와, 푸른 솔잎을 먹네. 근데 이게 또 갈색깔 된 건 안 먹어.
이거. 그니까. 너무 귀엽다. 저 입 좀 봐. 아, 밥 먹을 때 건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미안, 미안.
대박이다.
내가 한번 줘봐.
내가? 줘봐봐. 쟤 다 먹으면 오겠지, 나한테? 안녕. 일로. 으아, 그좀 가깝고. 그렇지. 그 끝부터 먹더라고. 무서워라. <laughs> 만져봐도 돼?
머리만 안 만지면 괜찮은 것 같아. 머리는 좀 싫어하더라고.
그래? 응. 뼈가 무서워.
어우, 오버하네, 진짜.
<laughs>
어디 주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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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했어. 초록 색깔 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 그래, 그래. 어이구, 잘 먹는다. 뺏어 먹는다.
중독성 있지.
뺏겼어. 오, 승질 내는 거 봐.
신깔 있네, 이거.
어.
풀 주는데, 혼자 풀떼기 들고.
<laughs> 저런 고급풀 어디서 난 거야? 아, 여기서 받은 거지.
어.
와, 누구한테 줄까? 다 먹고 있어. 이쪽에서는 밥을 안 먹는 애들이 없네. 우와, 거기를 딱 따서 먹는구나. 어머.
이거 오물오물 너무 귀엽다, 이거. 오물오물.
와.
와, 딱 그 끝머리만 이게 여기를 딱 대네.
그니까. 너무 귀엽다. 입김이 따뜻해? 얘네 이거 몸도 따뜻해.
엄마?
아잉?
고양이인 줄?
<laughs> 아, 귀여워.
고양이인 줄?
어머, 내 뒤에 뭐야? 사람이구나. 아, 깜짝이야. 아니, 나 토끼가 올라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죄송합니다.
이거 봐, 옹기종기.
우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당나귀도 있고 연꽃도 있고.
잘 가.
이야.
한글아, 오신 분들
어, 와,
따뜻하지?
들어오시고요. 일로 들어오세요.
<laughs>
여기 들어오세요. 여기 애기 토끼 있어요.
우와. 애기 토끼?
여기 안에 애기 토끼 있어요.
<gasps> 어머, 어머,
쓰담쓰담 해볼게요.
어머, 어머, 어머.
이 데려가 달라는 건가 봐.
그러니까 얘 왜 이렇게 어머, 다 올라오려고 그래?
예, 먹이 달라는 거예요.
아, 어머, 어머, 어머.
쓰담쓰담해도 안 물어요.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얘가 자꾸 우리한테 온다?
이쪽으로요, 어머님 이쪽으로.
아, 얘 너무 예쁘다. 안아보고 싶다. 아, 귀여워.
이제 애기 토끼 안아볼 거예요. 일로 오세요.
우와, 어머.
그렇죠. 쓰담쓰담 해주세요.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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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laughs>
오, 이렇게 얌전해요?
이쪽으로 서서 그렇죠. 얌전해요, 얘네.
사장님, 얘네 냄새 많이 나요, 키우면?
어머.
그렇죠, 많이 나요.
어.
키우면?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공간이 아니면 힘들어요.
아, 그래서
아,
예, 솔방울도 이런 밀폐된 공간이 아니잖아요.
솔방울로.
그렇죠?
우와.
아, 어,
가둬놓으면 안 돼. 건초도 있어야 되고.
아, 이거 키우기 쉽지 않겠네.
오줌 냄새가 굉장히 심해요. 똥보다. 똥은 괜찮은데 오줌.
아.
아, 어머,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
어, 너무, 너무 얌전한데?
너무 예쁘게 생겼어.
가만히 있다.
그리고 얘네가 똥 묻으면 못 가려요.
아, 진짜요?
주인도 못 알아봐요.
아,
근데 어떻게 사람을 안 물어요?
가축이에요, 가축. 가축이에요. 먹이
아,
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는 스트레스를 덜 받죠.
아, 아.
아,
가둬놓은 애들은 굉장히 뭐랄까 사납죠.
음,
너무 예쁘게 생겼어.
사람들이 먹이 주니까 좋은 기억이죠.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아,
음,
사람을 따르는 거예요. 먹이 주는 거예요. 아까 막 일어나잖아요.
네.
예.
일어나잖아.
어머, 어머.
사람이면 먹이 주는지 알아요.
어머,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너무 이쁘다.
이게,
가만히 있네.
재울 수 있을 것 같아.
아빠한테 찢어달라고.
이제, 음.
우리도 해볼까?
염소하고 당나귀도 좋아하니까
찢어봐, 이거 다 줘.
아, 당나귀도 있어요?
염소하고
아, 저기 있네.
당나귀도 있어요? 아, 이거는 나무, 바나나, 아, 바나나잎.
토끼도 다 찢어서 바나나 잎이니까. 찢어서 토끼도 주시고 당나귀도 주시고.
예.
우와, 우와.
저기 염소도 있죠?
예.
너무 귀여운 염소가 있어.
예.
어디?
생긴 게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밥 달라고. 염소. 너무 가까이 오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laughs> 달래. 너무 감질나게 자른 거 아니야?
얘는 여기 갇혔냐?
<laughs> 귀여워.
바나나잎이 맛있나 보다.
얘 좀 줘봐, 얘 좀. <laughs> 아, 혓바닥 너무 귀여워. 얘 밥 잘 못 먹었나 보다. 많이 안 왔나 봐. 배고픈가 봐. 자꾸 아이 컨택해. 달래, 밥 좀.
근데 얘는 밥 잘 먹었는데?
이렇게 달라고 하니까 주고 싶네.
응.
얘도 줘. 얘가 제일 애절해.
<laughs> 진짜. 쟤 왜 저래?
토끼만 주지 말고 일로 와봐. 얘 너무 귀여워. 밥 줄까요?
너 하나 먹고, 나 너도 너 큰 거 하나 먹고.
그렇지. 아유, 맛있어.
대박이다. 너무 재밌는데?
음,
재밌네, 여기. 한 번쯤 올만하다.
음. 우리는 거의 뭐 제주도에 있는 동물원은 다 갔다 왔다 보면 되지 이제.
<laughs> 모든 동물한테 밥은 다 준 듯.
어,
다 돌고 나면은
간식. 간단하게 뭐 바나나랑.
여기서 재배한 거라 그랬지.
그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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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재밌었다.
생각보다 되게 재밌네.
어. 아, 나 지금 저기 파인애플 모종 하나 사고 싶어.
파인애플, 그래, 저기 아까 3,000원에 팔더라니까?
바나나 모종도 하나 살까?
아니, 근데 그게 이렇게 환경이 맞춰져야 되잖아. 우리처럼 이렇게 못 크지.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개는 과일 말린 건데 바나나, 귤, 아로니아예요. 사탕수수고 씹어서 단물만 빨아 드시고 뱉으시면 되고요.
어,
바나나 잼인데 과자에 찍어서 시식 한번 해보세요.
오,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바나나, 사탕수수, 귤, 아로니아.
응. 응.
이거 바나나 잼.
오, 어. 씹은 다음에 단물.
단물만.
사탕수수. 응.
음.
응?
왜요?
아?
거의 뭐 토하시는데요?
<laughs> 놀라운데? 응? 이거는
왜?
좀 쓴 대추 맛이 나.
있어? 쓴 대추?
응.
아, 스타일이네.
왜?
이거 맛있다.
응, 이거 귤.
아로니아 맛있어.
쓴 대추 맛인데?
아니야? 되게 맛있는데? 자기가 잘못 먹은 걸걸?
내가 말린 귤이 쓰네, 나한테 말린 귤. 이것도 써. 여기가 아까 본 그 바나나잖아.
음.
다 빠져. 어머!
음.
완전 달아.
달아?
그래.
엄청 달다. 맛있다.
이게 뭔지 알아?
뭔데?
나 이번에 새로 받은 거 책, 내가 말했던 거 있지?
아, 임신준비책?
이게 책이라기보다는 완전 여기 써있거든? 대백과라고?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네, 그게.
응. 뭐.
임신 전 당뇨 관리, 체력 관리, 질병, 약은 뭐 하는지, 탄수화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이거 봐. 난임은 언제 어떻게 판단할까? 이런 것도 있어.
그래, 그런 걸 알아야 돼.
이게 그거거든? 차병원 알지? 차병원.
알지?
이게 그 원장님들이 쓴 거야.
아,
차병원. 시험관 하는 것도 나와 있고.
이거는 근데 진짜 정보가 많아서 좋다. 알아두면 좋긴 하겠다. 그래서 이게 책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조그만 게 있어.
어, 그건 요약본이야? 내가 그걸 그래, 내가 그걸 보고 자기가 큰 책 보면 되겠다.
정자는 100일 전에 만들어진다. <laughs> 그러게.
그치?
아빠 준비.
봐봐, 그거 아빠를 위한 책이네.
남성의 원인. 아니, 남자 부분도 있고 이렇게 여자도 따로 있어.
아,
근데 나 여기 쿠폰도 있어.
그건 뭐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여기서 주실 때 준 건데 이거 저거 영양제 살 때 할인 받을 수 있는 쿠폰.
음, 얼마나 되는데?
최대 3만 원 할인.
오, 3만 원이면 영양제 사는데 3만 원이면 되게 많지.
응. 이걸로 해가지고 우리 사야 되겠다, 그치?
영양제 슬슬 다 떨어졌어.
응. 진짜 이거는 도움 진짜 많이 되겠다.
음.
근데 스트레스가 최악이라고 나와 있어.
스트레스는
여자건 남자건 스트레스는 안 돼. 나중에 누구 임신 준비하면 이런 거 다 알려줘야겠다.
음.
그래, 이런 정보가 필요했어, 나는. 이런 게 궁금했어. 좋다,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진짜 좋다.